이제 두 번째 사연은요, 우리 서영님께서 이제 뽑아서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네, 낭낭님의 사연입니다. 일이 늦은 사람에게서 스트레스 안 받는 법을 알고 싶어요. 매우 성실하지만 매우 결과물이 늦는 팀원과 일하고 있습니다. 하루 종일 정말 화장실도 안 가고 일만 하시는 게 처음에 믿음직스러웠어요.
아.
그런데 점점 점점 중요한 서류가 나오지 않아서 협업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음.
프로젝트를 진행하면 각자 해야 할 몫이 있고 자료를 제때 줘야 하는데 날짜를 어기거나 닥쳐서 줍니다. 닥쳐서 주면 오탈자도 많고 항목과 안 맞는 내용을 작성해서 줘서 결국은 제가 다시 다 고치게 되어요. 정신 차려보면 어느새 전 그분의 일을 가지고 와서 하고 있고 그냥 제가 다 해치워버리고 있습니다. 한 번은 서류를 너무 안 줘서 빨리 달라고 재촉하면서 언성을 높이기도 했어요. 이제 이 사람에게 인간적인 호감마저 사라지고 있습니다. 하하. <laughs> 이런 상황에서 저보다 직급도 높고 입사도 먼저 하신 분께 어떻게 말해야 할지, 이분에게서 스트레스를 안 받고 일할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음.
지금 한 삼 년 차 정도 이제 되었으면은 정말 이제 일에 탄력이 붙고, 네, 에너지를 약간 이제 그 세이브 해가면서 일을 잘할 수 있는 그런, 어, 시기일 텐데, 또 낭낭님께서는 네, 매우 성실하지만 결과물이 늦고 나보다 입사는 먼저 하신 그 분과 함께 그 협업을 하고 있어요. 이런 분, 어, 어떻게, 어, 말을 해야 될지, 스트레스 안 받고 일할 수 있는 방법. 여러분들 중에서 이렇게 동료 간의 협업 문제로 좀 어려움을 겪었거나 또 이런 낭낭님 사연 읽고 해주고 싶은 이야기 있으시면 좀 들려주시겠어요?
저는 제가 좀 느린 편이어가지고.
네네. <laughs>
<laughs> 네, 근데 저, 제가 이제 같이 일하는 동료분하고는 약간 각자 잘하는 역할을 좀 나눠서 하는 편이거든요.
아, 네네네.
네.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약간 역할을 좀 자연스럽게 저, 제가 먼저 말씀을 드렸어요.
음.
저, 제가 좀 일하는 데 있어서 이 부분이 조금 느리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대신 제가 주임님이 가지고 있는 이런 부분은 제가 좀 도와드리면 어떨까요? 저는 이렇게 좀, 네.
네, 비슷한 그 입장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서 그렇게 좀 조율을 해서 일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낭낭님도 이렇게 좀 서로 좀 가지고 있는 장점을 좀 잘 찾아서 네.
아,
서로 이렇게 나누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떤 직원들 보면 그런 걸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음.
한글이나 엑셀이나 그러다 보면 다른 사람이 이십 분이면 할 일을 세 시간 앉아서 해요.
음.
그러면 정말 그건 비효율적이거든요. 그러면 거기서 단축키라든지 문단이라든지 우리가 알 수 있는 아주 사소한 것도 모르시는 분들이 사실은 있어요.
있을 수 있어요. 네, 네, 그럴 수 있어요.
예, 그래서 그 부분을 알려주는 것도 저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의외로 모르실 수도 있다.
네, 네, 방법이 좀 일하는 방법이 어, 네.
예, 잘못되셨을 수도 있다. 그래서 기분이 상하지 않는 선에서 어, 제가 알려드릴까요?
아, 네.
이런 부분이 요즘에는 잘 된대요. 뭐 이렇게 하면 어떨까?
아, 그럼 너무 고맙죠.
예, 그래야지 일이 안 힘들잖아요, 서로가.
네, 네, 네.
실제 저희가 이제 현장 가면 이런, 이런 사례들 상담을 많이 해요.
음.
아,
아,
그러니까
진짜요?
오.
사장님들이 이제 상담을 해요. 사장님들이.
아, 네.
이런 직원이 있는데 이런 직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음. 음.
근데 정말 이런 케이스가 판단하기가 진짜 어려워요.
음.
이게 회사 전체 파장을 주지 않으니까 아무런 조치를 취하진 않았을 것 같아요. 현재까지.
음, 음.
예.
그럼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 거냐.
네.
네.
일단 우리 낭낭님 입장에서 너무 힘들잖아요.
네.
네, 네.
네.
이건 낭낭님이 풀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예.
네, 네.
음.
그래서 이건 회사에 공식적으로 제기를 해야 돼요.
음.
그래서 회사 차원에서 이 분을 이 업무가 안 맞다면 다른 업무로
음.
음.
전환 배치를 하든지 해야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그렇게 구조적으로 풀어야지
음.
음.
낭낭님한테 참으세요.
음.
많이 가르쳐 주세요. 할 문제는 아니란 거죠.
음.
음.
업무 능력이 떨어지더라도 업무 태만이 아니면 어, 그 해고 조, 해고사항은 아니라는 말씀이시죠?
아니요. 해고, 해고 사유에도 해당될 수 있어요.
아, 해고사항이 될 수도 있어요.
아.
해고가 여러 가지 이제 사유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그걸 이제 일반적인 통상해고라 그래요. 통상해고라 하는 것은 적성이 안 맞거나 능력이
네.
아.
떨어지거나
아,
음.
이런 경우들, 건강상의 문제, 이런
예.
음.
경우에도 해고 사유가 될 수 있어요.
아.
권고사직. 이분에게서 근데 스트레스를 안 받고 일할 수 있는지가 궁금하다고 이제 하셨어요. 마지막 질문은.
음.
네, 이 질문에 대해서 좀 대답해 주실 분이 계실까요? 스트레스를 안 받고 일하고 싶답니다.
스트레스를 안 받으려면 그분이 일을 잘해버리거나 그분이 그분에 맞는 다른 직무로 배치가 돼서 분리가 되거나 이렇게 돼야지, 둘 중에 하나도 해결이 안 되면 계속 이 상태는 유지가 되고 스트레스를 받게 될 거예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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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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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함께 갈 수는 없다는 말씀이십니다.
어, 그럼요.
<laughs> 함께 할 수 없는 사이.
이건
네, 정말 마음이 답답하실 것 같은 낭낭님께 네, 마음에 해장이 되는 시원한 한마디, 답답한 우리 낭낭님께 한마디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회사라는 공간이 그러니까 학교와는 다르잖아요. 학교 다닐 때는 저도 그렇고 선생님들 대부분 학생들의 노력에 칭찬을 해줘요.
예. 음.
근데 회사는 성과에 칭찬을 해주는 조직이라 그러니까 이게 너무 딜레마 상황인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음.
그러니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분리되는 것 이외에는 스트레스 안 받는 방법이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힘내십시오.
네, 힘내시고 최대한 분리를 위한 다양한 방안들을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우리 미경 선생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그 내용에서 호감마저 사라지고 있다고 했잖아요.
네.
점점 밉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어, 더 미워지기 전에 <laughs> 어서 대표님에게 도움을 청하고 이런 부분이 해결되지 않으면 엄한 데서 갈등이 생길 것 같아요.
네.
예, 그러니까 지금 빨리 처리를 하는 게 도움을 청해서 이 부분이 자꾸 진척이 안 된다. 어떤 부분이 있는지 도움이 좀 필요하다라고 문제를 도움을 요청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영님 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저는 앞에서 이제 다른 분들이 이야기해 줬으니까 저는 어쨌든 낭낭님이 이분하고의 좀 속 시원한 이야기를 한 번쯤은 나눠봤으면 어떨까라는 좀 생각이 들어요. 네. 뭔가 그래도 이야기는 한번 이분하고 해보시고 난 다음에 이제 구조적인 부분을 좀 해결해 나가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음.
마지막으로 찐 노무사님.
네네. 어, 낭낭님, 어, 그분께서 한두 달 안에 업무 능력이 높아진다거나 개선될 수 있는 그런 성격의 문제가 아니라고 한다면,
음. 음. 음.
네.
<laughs>
아니라고 한다면,
네네.
간단해. 예.
어, 회사 측에 제안해서
음.
네.
그분도 스트레스 받지 않고 잘할 수 있는 업무로 배치할 수 있도록 그렇게 요청을 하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네, 낭낭님 잘 들으셨죠? 함께 지금 어, 일하고 있는 그 분께서도 상당히 좀 힘든 상황이실 것 같습니다. 네, 서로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빨리 이 관계가 원만하게 해결될 수 있도록 여기 많은 분들께서 조언해 주신 그 길을 네, 아름다운 이별, <laughs> 네, 그, 가까운 도움 요청 이런 것들 어, 한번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